안녕하세요. BJBS 시청자 여러분, 한정식의 한점씩입니다. 2026년 새해가 어느덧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올해 계획을 세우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계획을 세우셔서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올해부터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름하여 한정식의 한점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화를 볼 때 무엇을 기대하며 그림 앞에 설까요? 정답을 얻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위로를 받기 위해서일까요? 오늘 우리는 잘 그린 그림을 보러 온 것이 아니라 그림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마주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의 작가는 렘브란트입니다. 그는 빛을 가장 잘 그린 화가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어두움을 가장 정직하게 그린 사람이었습니다. 렘브란트의 성화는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다. 너의 어둠 속에서도 하느님은 계신다. 오늘 우리는 렘브란트의 그림을 통해 하느님을 설명하기보다는 하느님 앞에 선 있는 인간의 모습을 함께 바라보려고 합니다. 렘브란트는 1606년 네덜란드 레이던에서 부유한 제분업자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모든 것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명성, 돈, 재능, 사랑하는 아내. 그러나 그의 인생은 점점 무너지게 됩니다. 아내 사스키아의 죽음, 아이들의 죽음, 파산, 사람들의 외면. 결국 그는 1669년 암스테르담에서 끼니조차 거르는 가난과 고독 속에서 쓸쓸히 생을 마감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렘브란트의 가장 깊은 성화들이 바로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 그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하느님을 영광의 존재로 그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고통받는 인간 곁에 하느님은 어떻게 계시는가 하고 말입니다. 인간의 삶과 고통 안에서 그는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돌아온 탕자를 그리게 됩니다.
이 그림은 렘브란트 생애 말년에 그려졌습니다. 이 작품은 신약성경 루카복음 15장에 나오는 되찾은 아들의 비유를 소재로 합니다. 방탕한 생활로 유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작은 아들을 아버지가 조건 없이 맞이하는 장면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는 잔치도 음악도 환호도 없습니다. 오직 침묵만이 흐릅니다. 먼저 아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삭발한 머리는 당시 죄수나 노예의 모습으로 아들이 자신의 존엄성을 잃고 비참한 상태에 이르렀음을 보여줍니다. 그림 아래에 있는 왼쪽 신발은 벗겨져 나뒹굴고 오른쪽 신발은 닳아서 뒤꿈치가 드러나 있습니다. 이는 그가 겪은 험난한 여정과 고단한 삶을 대변합니다. 아버지에게 안긴 아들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있습니다. 이는 어머니의 자궁으로 회귀하는 듯한 평온함과 전적인 의탁을 상징합니다. 그림 우측에 서 있는 붉은 망토의 남자는 흔히 큰아들로 해석됩니다. 그는 아버지와 닮았지만 손을 맞잡고 거리를 둔 채 무표정하게 이 광경을 내려다봅니다. 이는 동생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과 정의만을 내세우는 율법주의적 태도를 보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손을 보십시오. 왼손은 남성의 손으로 힘줄이 두드러져 있고 투박하며 넓습니다. 이는 아들을 지탱하고 보호하는 부성과 하느님의 정의, 굳건함을 상징합니다. 오른손은 여성의 손으로 가늘고 부드러우며 다소곳이 얹혀 있습니다. 이는 아들을 위로하고 어루만지는 모성과 하느님의 자비를 상징합니다. 이 손들은 말합니다. 나는 심판하지 않는다. 나는 다시 안아주겠다 라고 말입니다. 이 그림 앞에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돌아온 아들인가? 아니면 마음으로는 집에 있으나 사랑하지 못하는 맏아들인지, 혹은 누군가를 기다리기 지친 아버지인가? 렘브란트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저희를 초대합니다. 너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느냐? 라고 말입니다.
렘브란트는 하느님을 화려하게 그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다리는 하느님, 안아주는 하느님, 침묵 속에 계시는 하느님을 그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림을 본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시선 안에 머물렀습니다. 나에게 있어 존재하는 하느님의 모습은 다양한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그분의 자비를 통하여 오늘의 삶을 살아내고 내일의 섭리를 기다리는 겸손한 한 인간의 모습을 요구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BJBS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 하느님은 어떠한 모습으로 존재하는지 새해를 열면서 다시금 하느님의 모습을 갈망하는 겸손한 모습으로 올 한 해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빛과 어두움이 더욱 극적으로 드러나는 작가 까라바조를 통해 회심의 순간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각자의 어둠 속에 하느님의 빛이 조용히 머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